화라.
부부 문제는 워낙에 <laughs> 예, 뭐 누가 이렇게 자기가 아니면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저거는
다양하죠.
네.
제가 봐도 좀 화가 나는 그런 상황이네요.
네.
남자분이 법적으로 처벌을 하고 싶을 것 같은데 여자분이 남편 명의로 사준 집을, 이거 가장 큰 문제잖아요. 가장 거기서 고가인데 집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요.
네, 이 사안이 정말 화가 나는 사안인데요.
네.
진짜.
물론 이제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법적인 결론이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화면을 보시면 남편은 아내에게 금전적으로 전적으로 의지를 하고 있고요.
예.
네.
또 집도 아내의 돈으로 구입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
네.
네.
남편 명의의 집을 대부분 아내의 어떤 금전적 기여에 의해서 취득하게 된 것이라는 점을 입증을 해내게 된다면, 네, 그러면 이제
입증을 하면.
음.
아내는 재산 분할 절차에 의해서 또 사준 집을 되돌려 받는 것도 가능해집니다.
그렇군요. 다행이네요. 그리고 아까 보니까 그냥 약간 살살 구슬려가지고 아내한테 야금야금 뜯어낸 돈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런 것도 다 받아낼 수 있는 거예요.
월급도 뭐,
네. 일단 그 혼인이 종료되게 되면 재산관계의 정리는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돼요.
네.
그래서 지금까지 남편에게 준 돈을 일일이 그때그때 청구하는 것은 원칙적으로는 어렵고요. 다만 이제 아내가 준 돈을 통해서 그 조성된 재산이 남편 통장이나 뭐 이런 식으로 그 적극적인 재산으로 보유가 되고 있다면 이 부분을 그 재산분할의 대상으로 포함시킬 수는 있습니다.
음.
아, 진짜 속이 터집니다. 예, 억울하지만 어쨌든 재산 분할을 하긴 해야 된다는 거네요. 일단 가져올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더 화가 났던 게 재산의 반을 달라고 했단 말이에요.
네.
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<laughs> 진짜로 너무 화가 났는데.
<laughs> 근데 실제로 이런 사례가 많기는 해요. 근데 사실은 네,
헤어질 때 돈 문제로 실은 가장
어.
네.
큰 싸움이 많이 나는 게, 그죠?
그렇죠.
돈 문제죠.
네, 네, 맞습니다.
예.
음.
그래서 사실혼 관계라 하더라도 또 부부가 함께 모아서 이제 그 재산을 모았다고 한다면 재산 분할에 대한 청구는 원칙적으로 가능합니다. 근데 이 화면상에서 우리가 그 살펴봤을 때는 그 혼인 전부터 아내가 대부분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사실혼 관계 파탄에 대한 그 책임이
음.
책임.
네, 이 경우에는 전적으로 그 남편의 불륜에 있다고 보이기 때문에
네.
음.
그 남편이 아내에게 재산을 그렇게 뻔뻔하게 반을 달라 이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.
아, 그렇군요.
이렇게 부부싸움이 나서 헤어지게 됐을 경우에는 그 책임 쪽도 생기는 거군요.
네.
음.
그렇죠.
원인을 제공한 책임도.
네, 네. 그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.
음.
아, 그 부분이 큽니까?
네.
근데 이게 아까 보니까 사실 혼이라는 거는 그냥 같이 사는 정도, 결혼 안 하고 동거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까 7년이면은 남자분이 부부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했거든요.
음.
그 기간이 있습니까?
그러게요.
네, 일단은 딱 정해진 기간은 따로 있지는 않은데요.
음.
일단은 우선은 그 사실혼 관계가 무엇인지 그 부분부터 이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예. 아, 사실 혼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배워보겠습니다.
네, 네, 네.
예.
사실혼이 이제 성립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성립 요건이
네.
네.
필요한데요. 먼저는 주관적으로 그 서로 당사자 간의 혼인의 의사에 대한 합치가 있어야 돼요.
아,
네, 혼인할 의사가 없이 단순히 그 함께 살기만 하는 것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동거라고 할 수 있고,
어.
예.
사실혼 관계는 사실상 혼인 관계다, 말 그대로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혼인을 한 사람들과 같이 정말 실제로 그 부부로서의 관계로 살아왔어야 됩니다.
아하.
그리고 또 한 가지 더가 이제 객관적인 측면인데요.
음. 네.
부부로서의 생활이 실체가 정말 있어야 된다라는 점인데, 사회적으로 부부 공동생활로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상대방의 지인이라든지 또는 가족과의 교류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이 확인이 돼야 되고요.
네.
네.
이 외에도 통상적으로는 한 6개월 정도는 사실상 부부로서의 관계를 유지했어야 한다는 그런 사실과 또 출산 등의 사실까지 있다면 사실혼을 인정받는 것이 더욱더 유리해집니다.
음.
그렇군요.
그래도 이게 사실 말 그대로 사실혼이기 때문에 실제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은 법적인 부부로 인정받기는 어렵습니다.
아.
아, 그렇군요.
네.
그럼 아까 화면과 같은 경우에는 7년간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면서 바람이 난 남편한테 아내가 위자료는 그럼 받을 수 있는 거예요?
음.
네, 현재 대법원 판례 입장으로는 이제 유책 배우자가 그 위자료를 부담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 판례 입장인데요.
네.
이 사건의 경우에 비록 사실혼 관계라 하더라도 잘못을 한 쪽에 대해서 잘못이 없는 쪽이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고요.
음.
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남편의 불륜이 바로 그 파탄의 주된 귀책 사유이기 때문에 아내는 남편에게 위자료 청구를 해서 충분히 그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다고 보입니다.
네.
네.
그리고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무서운 게 돈보다 아이가 중요할 것
아이 있었지.
맞아요.
같은데, 네. 아이 어떻게 되나요?
네. 일단 원칙적으로 사실관계에서 태어난 아이는 그 혼인 중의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혼외자로서의 이제 신분을 가지게 되는데요.
네네.
남편이 별도로 인지라는 절차를 거치지 않는다면 오로지 아내만이 단독 친권자로서 당연히 양육권을 가지게 되고요. 만약에 남편이 임신 중인 아이를 상대로 그 인지까지 설사 했다 하더라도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그 불륜이 일단 주된 책임이 남편에게 있기 때문에 어떤 자녀의 양육에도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봐서 그 아내에게 양육권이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. 그렇죠.
네, 오늘 첫 코너였는데 생활 법률에 대해서
그렇군요.
어.
매주 좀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다음 코너는요. 시골.